왜 자꾸 개 위험하게 눈 빼다. 자꾸 툭 치면 갑자기 deposit 오백만 동이요.
오백만 동이요. 수영장으로 갑니다. 문 열어주세요. 개쩝니다. 와, 진짜 좋다. 저기서는 축제 중이시고요.
다 먹었어?
다 먹었지. 아, 배가 너무 많이 나왔어. 여기 봐. <laughs> 너무 멀어. 호텔 침대도 너무 커가지고 손이 닿지 않았어. <laughs>
이쪽으로. 조심, 미끄러워, 미끄.
안녕하세요. 여기는 허니문에 온 조세댁입니다. 호호호호호. 안녕하세요. 어, 여기는 캠핀스키 발리고요. 엄청 여기가 비싸가지고 이틀밖에 예약을 안 했는데 여기서 업그레이드를 해줘가지고 갑자기 게이득 약간 라군을 받았습니다. 근데 메인 풀장도 한번 와보고 싶어서 지금은 메인 풀장에 왔는데요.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 지금 제 바로 앞에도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이어져 있고요. 수영이 너무 좋죠. 죄송해요. 갑자기 제가 등장했죠. 어, 지금 남편은 수영하고 있고 저는 누워서 힐링하고 있습니다. 호호호.
미니 이제 사진 찍을게.
이쪽이 낫지?
둘 다 좋아. 여기는 야자수가 별로 없거든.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물고기를 데리고 다니는 양반.
If she can choose her mind, this is the first place she would go. 'Cause if one day you wake up and find that you're missing me, and your heart starts to
맞아?
아까 왜 릴스예요?
이상한데. 다들 예쁘게 날리던데.
와다다다다다. 어, one ice tea, one coconut.
It's cold and I have nowhere to sleep.
대박. 우리 배다. 오케이. 이거 우리 배다. 어, 발 시원해. 아, 저희는 스노클링 투어 갑니다. 멀어진다, 길리섬. 우와, 바다다. 와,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오늘 하길 잘했다. 미쳤다, 미쳤다. 내 말. 아, 귀여워.
한 번 실패하면 한 1시간 동안 죽는 거 다리다가.
맞아.
이 고양이는 저희가 물을 다섯 컵 줬더니 뚜껑으로 저희가 마음에 들었는지 저희 테이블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아우 귀여워. 음, 아, 너무 좋아. 허니문이라고 해주시고.
А воно то рани какие.
Да, там
Just smile, ત્યાં ત્યાં મંકીની સામે જોઈને સ્માઈલ કર.
애기가 어미 밑에 이렇게 매달면서 걸어가요.
A ver si viene este.
오, 미니. 동영상이야, 이거 다 동영상이야. 미니 근데 어떻게 빠져나와? <laughs> 한 마리 더 왔어.
어쩌다가 이렇게 됐지?
미니 모자 안 벗겨지게 조심해.
나 무해한가 봐. 뭔가 신혼여행 가기 전에는 그냥 같이 사는 느낌이었는데 진짜 신혼여행 가서 막 모두가 다 허니문이라고 축하해주고 막 그러니까 서로 더 생각, 더 뭔가 서로 배려하는 계기도 되고 뭔가 결혼에 대한 그런 인식이랄까? 자각이랄까? <laughs> 자각을 좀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서로 이- 더 이해할 수 있는 계기도 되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다녀왔습니다. 이제 현실 복귀해야죠. 열심히 일해야죠, 둘 다. <laughs> 빠이빠이.
Every day, new day, happy day, happy la la life. 매일매일 새로운 하루, 미니 미니 행복한 일기. Happy la la life.